안녕하세요, 김마실입니다. 저는 현재 태국 여행 중이고 빡총이라는 지역에 있습니다. 오늘 뭐 일정도 없고 심심하고 뭐 해볼까 하다가 일상도 남길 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요. 우선 조식을 먹읍시다. Let's go! 아침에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빵에다가 잼을 발라보죠. 네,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뭐다? 내 입으로 직행. 태국 국가 같은 게 나오고 있어요. 아침을 여는 그런 건가? 국민체조 할 때 음악 같기도 하고. 아침이란 몰골이 재밌게 생겼네. 오렌지 주스도 한잔하고요. 요구르트도 먹을 거야. 잼밖에 없어요. 빵에 잼밖에 없어서 간식 느낌. 이거 밥 먹는 걸 왜 찍고 있냐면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닉네임은 뭘로 할까 생각해봤는데 <clears throat> 마실 나왔으니까 김마실이 좋을 것 같아요. 다행인 건 지금 아무도 없어서 혼자 떠들 수가 있지만 사람들이 있으면 이렇게 먹으면서 떠들기가 참 민망하지 않을까 싶네요. 뭐 여기서 주는 오렌지 주스인데 여기서도 뭔가 태국 맛이 나. <clears throat> 나의 편견일 수도 있어. 지도상 봤을 땐 태국이 우리나라 한 3배 되는 것 같은데. 토스트 다 먹었고 이제 요구르트. 브레이크를 shake it shake it 해서 역시 배반하지 않는 맛. 아쉽게도 여기서는 태국 맛이 나질 않아요. 아쉬운 건가? 요거트 진짜 오랜만에 먹네. 욕은 자주 얻어먹었는데. 시원하게 먹다.
태국 맛. 아우셔. 아우셔. 오션 월드.